오늘은 백만 평이라는 어마어마한 땅으로 산림 경영을 하신다는 회장님을 만나러 갑니다. 최근에는 수국 십사억 원어치를 식재해서 주말 방문객이 하루 기준 팔천 명이라고 하는데요.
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 이어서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한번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음, 여기네, 윤제림. 이 길 끝이네.
어, 사람이 많이 오긴 하는가 보다, 여기.
그 차가 꽉 찼네, 저 안에.
이, 이쪽 지방에서는 좀 유명한 곳인가 보네? 으짜.
어.
어, 안녕하세요.
아이고, 정신이 없어.
아이고, 정, 정, 정.
지금 수국, 수국 때문에 그냥 사람이 계속 지금.
그러네.
아니 저 입장료를 받으십시오.
고생 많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게 괜히 지금 내년부터 받는다 그래가지고 지금 주말에는 하루에 한 팔천 명 정도 와버리니까.
음.
그래서 환자가 왔다 갔다 하는 거지.
올해까지는 무료로 개방하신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회장, 여기가 뭐 하는 공간이에요? 제가 아버지한테 전해 듣기로는 이쪽 지역에서 굉장히 유명한 관광 명소라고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나는 관광 명소라고 소개하는 것보다는 임업인들이 가야 할 방향을 선도하고 여기에서 자기한테 필요한 정보를 얻고 거기에서 어떤 수익 모델을 만드는,
운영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실질적으로 이 숲을 가꾸는 거에 한 거짐 육십 년 다, 다 됐죠. 아버님 때부터 했으니까.
그래도 이게 수익이 있어야 되잖아요. 운영이 되어지려면.
그래서 그래서 이제 아버님 시대는 주로 나무를 심고 조림하고 산을 가꾸는 쪽이었었는데, 결론적으로 돈이 없으면은 지속 가능하지 않은 거야 이게.
네.
그래서 수익 모델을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해서 예를 들어서 뭐 야영장이라든지 체험장이라든지, 약간 백만 평이에요.
몇 평 정도 돼요, 여기는?
백만.
백만 평이요?
예.
여의도 면적이 팔십칠만 칠천 평인 걸 감안하면 윤제림이 얼마나 큰지 조금이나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산에서 임도가 어느 정도 되느냐가 기본적으로 관리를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이건데, 임도가 이십삼 킬로미터예요. 임도가 없는 산은 기본적으로 관리가 안 돼요. 그리고 이제 실질적으로 이 안에 사업 목적으로 이런 식으로 개발을 해놓은 그 면적은 한 이십오 헥타.
그러니까.
칠만 평, 칠만 한 오천 평.
음, 음, 음.
아, 여기서 수익 모델이 몇 가지가 정도가 있는 거예요?
숲속 야영장, 숲속의 집이라든지 트리하우스라든지 오토캠핑 이런 종합적인 시설로만 해서 하루에 사백 명이 동시에 여기서.
아니, 이게 어떤 사업을 하든지 간에 투자비라는 게 무조건 들어갈 거 아니에요.
음, 음.
땅값만 해도 백만 평이면 제 상상도 감히 하기 힘든 정도의 돈이 투자가 됐을 것 같은데 얼마나 <laughs> 들어갔을까요?
내가 투자한 것하고 부모님이 투자하는 시대하고 화폐 가치가 워낙 오랜 세월을 조금씩 투자를 했기 때문에 다른 무슨 건설회사가 뭐 삼 년에 걸쳐서 뭐 여기다가 휴양림을 짓는다 이런 개념이 아니고 근 오십 년에 걸쳐서 나무부터 심고 물관리부터 토목부터 쭉 해나왔기 때문에 미니멈 한 이백억은 되지 않겠나 싶은데, 예, 지금 화폐 가치로 따지면.
네네. 이백억이요? <laughs> 아, 지금 현 화폐 가치로 만약에 환산하면 그 정도 될 것이다.
예, 화폐 가치로. 음, 음, 음. 내가 한 것만 해도 한 백억 했는데.
아, 정말요?
어, 회장님, 갑자기 배가 아파서 못 듣겠습니다.
저 치킨 한 마리만 사주시면 안 될까요?
그 이거 사실 제가 이렇게 생각하는 게 좀 잘못됐을 수도 있는데 한 명한테 그냥 뭐 단돈 몇천 원씩만 받아도 이게 돈이
그렇죠. 음, 만약 오천 원씩만 받는다 그래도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주말에 한 칠, 팔천 명 하루에 하루에 예, 주중에 한 이천 명.
주말에 하루, 하루에 칠, 팔천 명. 엄청 오랜 세월 동안 준비하시고 이제 개장을 하시는 거잖아요.
음.
준비하시다가 후회되시거나 그런 적은 없으셨나요?
아, 엄청 많죠.
아, 많아요?
엄청 많죠.
<laughs>
부부싸움도 많이 하고. 지금도 만약에 상속해 준다 그런다면 꽤 큰 돈에 가질 수 있죠. 근데 이 가치는 완전히 격이 다르죠. 아파트 오십억짜리를 다섯 채 갖고 있다 그럽시다. 그러면 이백오십억이죠. 윤제림이라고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윤제림이라는 게 아버님 호잖아요. 아버지 윤재가 나무를 심고 해서 고생을 해서 이런 환경을 만들었다. 그걸 후대 사람들한테 이름을 남기는 거잖아요. 안 한다 그런다면은 팔아먹을 바에는 사회에 환원하는 것이 나는 맞다.
수 없다.
그래서 사회가 이것을 지켜서 국가가 관리를 잘해서 후대에 아름다운 산림유산으로 남기는 게 맞다. 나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음.
음.
사실 이 사업을 시작하면서 가족과 작고 큰 다툼도 많으셨다고 합니다. 그러나 회장님은 미래에 대한 자연의 가치와 소중함을 더욱더 가치 있게 생각했기에 지금의 윤제림을 만들 수 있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갔다 왔어.
여기까지 갔다 왔죠. 어.
여기까지 갔다 왔지.
이런 것도 돈이 어마어마하지 않나요? 살려면?
하나에 사만, 하나에 삼만 오천 원.
하나에 삼만 오천 원이요?
음, 음. 아나벨이라는 그 품종인데, 아나벨 중에서도 이제 뭐 루비, 핑크, 뭐 스트롱 여러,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이거 얼마 안 돼서 그렇지 이제 이게 좀 커지면은 사람 머리만큼.
예. 아, 이거 한, 하나가요?
예, 예,
어. 그럼 사만 원짜리가 되나요?
예.
<laughs>
요새 지금 가뭄이 져서 새벽 한 시까지 물을 줘요.
아, 진짜요?
그리고 사람들이 자꾸 저 들어가잖아, 저런 식으로. 근데 들어가면은 이게 반질반질해져가지고 물을 줘도 땅으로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오늘 우리 직원들이 호미로 다 또 다시 이렇게 한 거예요, 지금 현재.
아, 땅이 다져지니까.
그러니까 물이 흘러버린다고, 음. 땅으로 안 가고.
이게 혹시 수국을 어, 몇 개 심으신 거예요?
전부 여기 전체 안에 한 사만 개 돼요.
사, 사만 개요? 이걸 직접 다 계획하고 하신 거예요?
그렇죠. 응. 어쨌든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서는 이런 스타일로 키가 적으면서 이렇게 된 것은 여기뿐이 없다.
뭐 한 게 여기밖에 없다고요?
가면은 작은 키.
이게 키가, 키가 작으면서 양탄자를 깔아놓은 것처럼 여기가 지금 물이 조금 비만 한번 오면은 너무나 멋있어요.
그러게요. 예.
소리도 좋고. 그런데 지금은 가치는 별로 없어.
내년쯤 되면 제가 볼 때는 예, 예,
다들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여기 지금도 예쁘지만 이, 삼 년 후가 기대된다.
예, 예, 맞습니다.
뭐 전부 다 그렇게.
아니, 저 근데 궁금한 게 왜 올해까지는 무료로 개방하신 거예요?
예. 예. 그 잘못한 건데. <laughs> 근데 이미 약속을 했는데 지금 내부에서도 말이 많아요.
<laughs>
지금 여기 우리 여기 대표는 칠월 달부터는 그냥 받자. 나는 그렇게는 안 된다. 이게 어쨌든 약속을 한 건데 수국으로는 제일 크다고 그래요.
약속을 한 거니까.
나는 뭐 사실은 내 마음에는 스케일은 이거보다 더 큰데 사실은 이게요 엄청 싸웠어요.
<laughs>
처음에 저 밑에만 하자고 그래가지고 근데 나 머릿속에는 이게 뭔 돈을 받는다면서 무슨 그거 커피숍도 아니고 수국 좀 심어놓고 그러면 커피 팔아먹으려고 그러냐.
아,
나는 그건 아니다.
오는 사람들한테 최고의 만족도를 주자.
그렇지. 예.
음.
어쨌든 이게 지금 사실은 내가 기대했던 것보다 더 좋아.
네. 네.
이렇게 첫 해부터 이렇게 그림이 이렇게
음, 그렇지. 첫 해부터.
<laughs> 그래서 내년부터라고.
그려지리라고는, 아, 뭐 그것도 그렇고,
<laughs> 이게 그 수국이 일 년 중에서 피어있는 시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제 보통 유월 중순부터 한 칠월 중순까지가 많은 사람들이 우리 남부지방의 피크라고 그래요.
아, 한 달 정도요?
음, 근데 지금 내가 이 심은 수국은 팔월 말까지 피어요.
어, 어, 팔월 말까지요?
음.
거의 그러면 두 달 반 정도네요?
왜 그러냐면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이런 게 또 올라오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이름이 Endless Summer에 여름 내내 핀다고 그래서.
아,
음. 기존에 우리나라에 많이 들어와 있는 수국들은 이런 식으로 되질 않아요. 그냥 한번 이렇게 딱 올라오면 이것이 지면 끝이 끝이야.
음.
지금 이런 것도 지금 다 얘들이 밟아서 지금
그러게요. 아이고, 참. 자꾸 들어가면은 쥐, 주인들의 마음이 녹, 녹는데 <laughs> 자꾸 들어가시.
거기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선생님, 그거 나오시죠, 거기. 그 지금 밟아가지고 호미로 다 끌어서 해놨는데 또 밟으면은.
여기
윤제림에는 유난히 카메라를 들고 다니는 사람이 많습니다.
근데 빨리 나가야 돼. 근데
그렇게 우리는 수국 정원을 보고 이곳에 있는 숙소에서 하루를 보냈습니다. 사실 이곳은 수국보다 편백나무 숲이 더 유명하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우리는 아침이 되자마자 편백나무 숲으로 향했습니다.
와.
안개가 낀 윤제림은 더욱더 신비로움을 자아냅니다.
와, 여기는 안개가 껴서 더 멋있는 것 같은데요?
아니 그래서 내가 여기는 오자는 거지. 여기가 이런 풍경은 그렇게 쉽게 잡기가 힘들어요 지금.
아.
이런 풍경은.
오, 우와.
오, 두꺼비 봐라.
우와, 우와, 우와.
최 피디는 시골에 살면서도 두꺼비가 신기한가 봅니다.
고비가 뛰어가지 않는데
오, 오.
편백숲 이거 저 나무 조성한 지가 얼마나 됐어요?
이게 한 육십구 년도에 심었을 거예요 아마. 육십구 년도.
헐.
천구백육십구 년도
그렇죠, 육십구 년도.
<laughs> 그때 당시에 그러면은 나이가 어떻게 되셨을까요?
<laughs> 내가 대학교 일 학년.
아.
<laughs> 내가 알 때는 놀러 여기 오면은 그 당시에 아무것도 없고 가지 잡고 여기 와서 허벌판이 있고, 아버님 여기 나무 음.
허허벌판이었고.
심을 때 나는 밑에서 가지나 잡고 앉았고.
그러니까 이제 이게 육십구 년도만 해도 여기가 그냥 이런 숲이 아니라 그냥 허허벌판에 나무 요만한 거 이제 편백나무 심어놓는 요 정도.
그렇지. 허벌판에 그냥 그 근데 여기 이걸 가져올 때 차가 여기는 못 들어오니까 저 마을에서 지게에다 싣고 오는 거야, 이게.
그렇죠. 옛날엔 다 그랬죠.
예, 지게에다 싣고.
아, 이게 그러면 그때 당시에는
요만한 묘목이었죠.
묘목 이만한, 요만한, 요만한 묘목이지.
그게 이렇게 큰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게 임업이라는 거는 이런 걸 희생을 하지 않으면 이런 걸 만들어내지 못하니까 이걸 심으실 때에 그분의 어떤 철학, 비전, 앞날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어 있는데 우리는 그런 건 보지 못하고 현재 이런 걸 보고 감탄하는 정도.
그렇죠. 음. 무슨 생각으로 이 산 골짜기 안에, 길도 없는 산 안에 지게로 나무 지고 와서 여기다가 나무를 심으셨겠어요, 그게.
그때 이미 남들은 소나무 심고 이럴 때 이게 괜찮다라는 그 어떤 확고한 어떤 지금으로 말하면 그때 사람들은 그분을 보고 미쳤다고 하는 거하고 지금도 똑같죠.
그랬겠죠.
뭐 우리 임업을 소신 있게 하는 사람들을 젊은 사람이나 일반 사람들은 볼 때 다 미친 사람으로 <laughs> 보니까
뭐 사실은 뭐
육십구 년도만 해도 미쳤다는 소리를 들으며 심었던 편백나무들이 지금은 자연의 웅장한 산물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 나무는 지금 여기 옆에 있는 다른 나무보다 한 몇 배는 더 두꺼워 보이는데.
큰 이유가 그게 뭐냐면은 이게 나무가 경쟁목이 많으면은 키만 크고 옆으로 안 커요. 그러니까 이걸 간보를 해주니까 옆으로 부피성장을,
아, 경쟁자가 없으니까.
예, 경쟁자가 없으니까. 경쟁자가 있으면 서로 위에
아,
계속 올라가. 햇빛 받으려고.
쭉 햇빛 받으려고 서로
쑥가꾸기를 하라고 하는 이유가 이런 데 있는 거고, 쑥가꾸기를 굳이 할 필요 없다고 하는 일부 분들은 그냥 뭐 크든 말든 그냥 방치하자.
음, 음.
이제 이런 이런 어.
방치하자, 자연 생태 그대로 놔두자 뭐. 근데 이것은 이런 식으로 안 하면은 이 탄소 흡수, 흡수율이 떨어져요.
아. 이게 사실 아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시겠지만 탄소 저장이라는 것 자체에 대해서 그게 뭐가 중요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적지 않으실 것 같거든요. 그게 뭔지도 잘 모르시는 분들도 꽤 많이 계실 것 같고, 그 탄소 저장을 왜 해야 되는 건지.
부피가 저거보다 여기 많이 굵잖아요. 그죠? 배는 굵었잖아요. 부피가 늘어난다라는 것은 탄소를 그만큼 저장하고 있다.
크기에 비례한다.
그렇죠. 그러니까 늘어나는 만큼 탄소를 저장한다. 근데 이제 성장이 둔화되면 둔화되는 만큼 탄소량이 떨어지는 거지. 탄소는 지구의 온난화의 주범이라고 전문가들이 이구동성으로 세계기후협회에서 공인을 했으니까 지구의 온도를 떨어뜨리기 위해서는 탄소 발생을 첫째로 줄여야 되고, 두 번째 피치 못하게 발생하고 있는 탄소를 나무를 통하든 포집 기술을 통하든 저장을 해야 된다.
주범이니까. 응.
이런 이유 때문에 탄소가 중요하게 돼도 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 이제 숯가꾸기를 하지 말아라 하는 입장에서는 어, 그 탄소 저장하는데 그걸 왜 잘라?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잖아요. 또
작은 나무가 여러 개 서 있는 것보다 이렇게 우량하게 키워서 탄소 저장이 많이 될 수 있는 양이 훨씬 한 세 배 이상 차이가 난다.
그렇지. 음.
효과적이다.
그렇죠. 많이 저장한다.
여기 보면 이게 잡목들이잖아요. 잡목. 저런 상태로 놔두면은 저장량이 적은 거죠. 아무래도 탄소 저장량이.
아.
관리 방법이 두 가지인데, 일부 환경론자들이 얘기하는 저렇게 방치를 하자, 이거를 관리라고 생각하는 거고, 우리가 임업인들이 얘기하는 거는 이렇게 해놓고 제대로 관리해야지만 숲의 기능, 생태적 기능, 여러 가지 기능이 우세하다. 뭐 논쟁이라고 할 것도 없어요. 일부 그렇게 주장하는 분들이.
자연 이야기만 나오면 열무님과 정은조 회장님은 눈에서 빛이 납니다.
이거 이게 새끼네, 편백나무, 그죠?
네, 여기서 떨어져 가지고
어.
어, 뭐, 어떤 거요? 이, 이거요?
여기에 예, 씨가 떨어져서 지금.
요게 이제 커가지고,
아.
음.
요게 커서 저렇게 된 거야 이제.
<laughs> 원래 이런 걸 심은 거지.
요런 걸 이제 육십구 년도에 심었다 이런
이,
심었다는 이야기.
얘기지.
이게, 이게 이렇게 된 거라고요?
그렇죠.
그렇지.
<laughs> 딱, 딱 이 사이즈 정도 되는 걸 이렇게, 이렇게.
저거지. 저 이제 새끼들 떨어져 저렇게 나잖아. 예, 이런 걸 지고 올라와서 여기다가 심으니 이거 미친 짓 아니냐 이제 이렇게 됐는데, 그게 이제 이렇게 된 거지.
예.
어.
이 묘목 하나, 이런 묘목이 이렇게 돼서 이렇게 올라간다는 이건 사실은 정말
그건 이제 자꾸 신비하게 느끼는 사람은 이제 미친 사람이라고 <laughs> 요즘 사람들이.
<laughs>
아버님은 산에 오시면은 자꾸 대화를 해요. 나무하고.
아, 진짜요?
편백나무 숲을 뒤로하고 우리는 산 정상으로 출발했습니다.
여기 길은 다 포장이 되어 있네요.
버스를 올라갈 수 있게 우리 체험객들이 올라가기 위해서 여기 다 느려, 이만큼 느렸잖아요 지금.
모든 곳이 한눈에 보이는 이곳은 패러글라이딩 장소로도 이용된다고 합니다. 와, 정말 하늘을 나는 기분이겠죠?
아.
저 밑에가 벌교 바다가 다 보이고,
저쪽으로는 광양의 백운산, 뭐 그다음에 저쪽에 이제 제암, 보성의 제암산, 월출산.
오늘 안개가 막았네.
안 돼, 안 돼, 지금 요게 뭐 같이 보여요?
배?
어, 배죠. 이 저 앞에 주자가 배주자예요.
주, 월, 산 할 때 주가 배예요?
배. 배가 넘어왔던 산이다. 옛날 조성면 앞 덕량 바닷물이 홍수로 밀려올 때 배가 이 산을 넘어갔다고 하여 배주자 넘어올자 주월산이라고 하며, 그래서 내가 이제 여기다가 어, 배 모양으로 만든 거예요.
아.
배가 걸려있는 모양을 내가 만들기 위해서. 그래서 여기에 이게 내가 이렇게 한 이유가 이거 타이타닉.
<laughs> 요 풀들은 파도가 되겠네요, 그러면.
<laughs> 그렇지.
안개가 바람에 실려서 넘어오는 게 보이네.
여기가 지금 전부 바다인데
네.
오늘 여기만 좀 제대로 됐었으면은 사실은 여기에 우리 시설 하나도 못, 못 본 거 아니야.
네.
그렇죠.
지금 현재 우리 다른 건 몰라도 우리 아치하우스 같은데 거기는 나무가 그냥 하늘로 쫙 오는데 그 사이에가 집들이 이렇게 조그만 집들이 음.
회장님은 아직 보여주고 싶은 것들이 많습니다.
최고, 최고죠, 최고. 우리가 지금 미래 세대들하고의 대화 중에서 결론적으로는 임업이 젊은 사람을 어떻게 끌어들일 것인지, 젊은 분들이 여기에서 적응할 수 있는 그런 산업으로 임업으로 되지 않는 한은 임업은 한계가 있다. 그러니까 젊은 세대들하고 호흡을 하고 젊은 세대들을 끌어들일 수 있는 그런 모델로 나가주어서 산업화가 되고 수익 모델을 만드는 그런 임업으로 가주는 것이 나의 목표고, 앞으로 윤제림은 그런 목표를 위해서 계속 갈 거고, 우리 YEOLMU TV 시청자분들 중에 혹시 임업이 계신다 그런다면은 윤제림에 오셔서 한번 보시고 혹시라도 여기서 배워서 수익 모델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된다면 나로서는 해피할 거고, 방향 제시하는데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쨌든 오늘 마무리 멘트 또 이제 그 해주시고.
네. 그 오랜만에 해서 잊어먹었네. 우리 YEOLMU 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전남 보성에 있는 윤제림에 다녀와 봤는데요. 이곳을 운영하는 정은조 회장님의 철학과 자연을 생각하는 마음을 충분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혹시나 이곳에 올 일이 있으시거나 주변에 사시는 분들은 한 번쯤 놀러 오시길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최 피디와 함께 다른 곳에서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